안녕하십니까, 양백용 법무사입니다. 개인 파산을 상담하다 보면 의뢰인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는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지금 이자를 내고 있는데 앞으로 3개월 후에 이자를 지급할 수 없을 것 같다며 지금 개인 파산을 신청할 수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채무자회생법 제305조는 채무자가 지급할 수 없는 때, 보통 이것을 우리는 지급불능 상태라고 합니다. 채무자가 이 지급불능 상태에 있을 때 법원은 신청에 따라 파산 선고를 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지급불능 상태란 무엇인지 파악해 봐야 합니다. 지급불능 상태란 채무자가 즉시 변제해야 할 채무를 변제 능력이 부족하여 일반적 계속적으로 변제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채무자가 이 지급불능 상태에 있는지는 채무자의 연령, 직업, 경력, 기술, 노동능력, 재산 및 부채 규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보통 이자를 연체하여 채권자로부터 독촉을 받고 있는 상태라면 지급불능 상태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래의 채무를 변제하지 못할 것이 예상된다고 하여 지금 지급불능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니므로 개인파산을 신청할 요건이 충족되지 않습니다. 개인파산을 신청할 때 지급불능 시점을 특정해야 하는데 위의 여러 가지 사실에 기초하여 채무자나 의뢰받은 법무사가 채무자의 지급불능 시점을 특정하게 됩니다. 다만 법원은 이에 구속되지 않고 채무자가 제출한 다양한 자료를 토대로 다른 시점을 채무자의 지급불능 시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채무자의 지급불능 시점이 왜 중요한 것일까요? 무엇 때문에 채무자의 지급불능 상태 시점을 법무사나 법원에서 신중하게 검토할까요? 채무자의 지급불능 시점을 기준으로 부인권 행사의 대상이 되는 행위인지 여부가 결정되고 면책 불허가 사유인 과태파산죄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개인 파산 절차에서 법원 및 파산 관재인이 채무자의 파산 신청이 파산 절차의 남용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결정할 때 기준 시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